제 작품에서 중요한 것은 기존의 것을 바라보는 다른 시선과 새로운 해석입니다. 궁중무용인 춘행무에 U+5G의 AR 기술을 더해 200년의 시공간을 뛰어넘는 입체적 작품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.
다리를 건너가는 신선처럼 가붓하게 걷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. 두 손을 모으고 바로 선다.
그럼 아트스타 코리아의 최종 우승자는 신제현 씨가 아트스타 코리아의 최종 우승자가 되었습니다.
한 연인이 있었다. 아직은 이별하지 않은 그들이 보낸 세월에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그저 습관에 잠긴 채로 몸을 나란히 맞대고 신경 쓰지 않은 채 그냥 흐트러진 채 피곤하게 잠이 들던 마른 기억뿐이 맴도네.